배인혁 씨.
네.
역시 프론트맨인 만큼 질문이 좀 많이 왔습니다. 어. 그래서 질문이 많아가지고요. 제가 영역을 말씀드릴 테니까 이 질문 중에서 원하는 영역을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자 일 번 나이, 이 번 이성, 삼 번 록스타, 사 번 옷입니다.
<laughs> 네. 나이
어, 이 네 개 질문 중에서 몇 번을 고르시겠어요?
이 번이요.
이 번 이성을
네.
이성.
고르셨습니다.
감성과 이성의 그 이성이죠?
네, 이성이요.
네네.
아, reason.
자,
영어로 하면 reason이죠.
네네 네.
네.
이 번 질문 드릴게요. 배인혁 씨는 팬들에게 비혼주의라고 밝히곤 했는데요. 아, 그럼에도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합니다.
저 일 번 할게요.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왜냐면 제 주제에 이상형을 얘기한다는 게.
자, 일 번. 네네. 일 번 나이, 나이에 대한 질문입니다.
예. 네.
배인혁 씨는 팬들에게 스스로를 오십칠 년생이라고 말할 정도로 나이 부심이 있는데요. 이상형은 어떻게 되세요?
와, 진짜 웃겼다 이거 진짜.
아, 아니면 지금 대답
에, 에, 아니 아니요.
삼 번도 듣고 싶다.
아니야, 삼 번도 똑같아.
질문을 삼 번도 듣고 싶어.
삼 번은 뭐예요, 질문이?
아니요. 삼, 아, 삼 번은 록스타에 관련된 질문이에요. 배인혁 씨는 로큰롤의 제왕, 명실상부 록스타로 입지를 굳히고 있는데요. 록스타 이상형은 어떻게 되나요?
너무 좋아. 아, 저 아이 메이크업 했는데 다 지워져. 저는 이제 이상형은 저 원래 예전에는 막 어렸을 때니까 제가 막 그 외모가 어땠으면 좋겠다, 뭐, 뭐 저기가 어쨌네 저쨌네 했었는데 지금은 약간 대화가 통하고 감수성이 맞고 뭔가 같이 인생을 좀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좀 나이가 좀 비슷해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우리 엄마 오십팔 년생인데. 와.
<laughs> 나이가 비슷하면 매력을 확실히 느끼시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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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뭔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러니까 메칸더V 정도는 알고 와야 뭔가 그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음.
네, 그렇죠.
그렇군요. 네.
네.
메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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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 랄랄랄랄랄랄랄라 공격 개시.